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신용카드 회사에서 근무하고 있는 서홍종이라고 합니다. 혹시 이 신용카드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오늘은 저와 함께 금융인이라면 제대로 알아야 할 이 작고 네모난 마법의 플라스틱, 신용카드에 대해 쏙쏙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신용카드의 가장 큰 특징은 당장 돈이 없어도, 당장 돈을 내지 않아도 물건을 구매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럼 신용카드는 공짜로 물건을 만들어내는 요술카드일까요? 아니죠. 신용카드를 한마디로 한다면 갚을 능력이 있는 사람에게 제공하는 외상카드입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갚을 능력, 바로 신용에 의한 거래입니다. 이러한 신용거래는 수천 년 전 바빌로니아인들이 상품의 종류와 양이 표시된 점토 조각으로 거래하고 상품 대금을 나중에 지급하던 모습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과 같은 신용카드가 처음 모습을 드러낸 순간은 언제였을지 거슬러 가볼까요? 천구백오십 년대 미국, 뉴욕의 한 레스토랑에서 저녁 식사값을 계산하려던 맥나마라 씨는 현금을 호텔방에 두고 온 것을 깨닫고 당황하는데요. 자신뿐 아니라 대부분의 지인들도 이런 경험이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죠. 당장 현금이 없어도 식사값을 계산할 방법이 없을까? 여기서 아이디어를 얻은 맥나마라 씨는 몇 명의 지인들과 함께 딱딱한 판지로 신용카드를 만들어 뉴욕 열네 곳의 레스토랑과 신용계약을 맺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이 최초의 신용카드에 저녁 식사 모임을 뜻하는 다이너스 클럽이라는 이름을 붙이죠. 이 다이너스 클럽 카드 사업이 성공하게 되면서 우리가 알고 있는 유명 카드 회사들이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일상 속 불편함이 불꽃 같은 아이디어로 이어져 오늘날 세계 곳곳 대부분의 사람들이 지니고 다니는 마법 플라스틱의 시초가 되었다니 무척 흥미롭네요. 오늘날 우리나라에서도 많은 신용카드 회사들과 신용카드가 생겼습니다. 그렇다면 신용카드 회사들은 어떻게 신용카드를 발급해 줄까요? 우리가 카드 회사에 발급을 신청하면 카드 회사는 그 사람의 나이, 매달 벌어들이는 소득, 재산 정도를 파악해 신용도를 측정하고 이를 근거로 카드 회사에서 개인에게 신용카드를 발급해 줍니다. 한마디로 신용카드는 갚을 능력이 있는 이에게 믿고 빌려주는 외상인 셈이죠. 아무에게나 발급해서 이용금액을 되돌려받지 못한다면 카드회사는 막대한 손해를 보게 되니까요.
보통 신용카드 대금은 한 달간 사용한 금액을 취합한 액수인데요. 신용카드 이용자가 가맹점에서 카드를 사용하면 카드회사는 가맹점에 먼저 돈을 지불하고 신용카드 이용자가 한 달 동안 이곳저곳에서 쓴 대금을 지정된 결제일에 통보하여 되돌려 받습니다. 여기서 궁금한 점, 그럼 신용카드 회사는 어떻게 돈을 벌까요? 카드 회사는 이용자가 가맹점에서 결제할 때 매겨지는 수수료로 이익을 취합니다. 현재 우리나라 여덟 개 카드사의 평균 가맹점 수수료율은 매출액의 약 일 점 구 퍼센트이므로 어떤 가게에서 만 원짜리 물건을 사고 카드로 결제하면 카드회사에 약 백구십 원이 돌아가는 것이죠. 가맹점 입장에서는 매달 수수료라는 지출에도 불구하고 고객들이 물건을 사게 하기 위해 가맹점에 합류하게 되고, 자연스레 카드회사는 더 많은 가맹점에서 더 많은 고객들이 자신의 카드를 쓰도록 특별한 혜택을 제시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편리한 마법을 부리는 신용카드 대신 체크카드를 쓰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신용카드가 일정 한도 내에서 카드회사의 돈을 빌려 쓰는 것이라면 체크카드는 내 통장에 든 돈을 바로 쓴다는 것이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또한 신용카드는 소득이 없는 십구 세 미만의 미성년자에게는 발급되지 않지만 체크카드는 만 십사 세 이상, 미성년자의 경우 통장에 잔액만 있으면 누구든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신용카드는 고가의 물건을 할부로 구입할 수 있지만 체크카드는 할부가 불가능하며 신용카드에 있는 특정 가맹점에서의 할인이나 적립 혜택도 체크카드에는 적다는 것이 차이점입니다. 만약 여러분에게 신용카드가 발급된다면 가장 먼저 무엇을 하고 싶으신가요? 그 전에 신용카드를 현명하게 사용하는 방법을 꼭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첫째, 여러 장의 카드를 소지할 경우 분실, 도난에 따른 부정사용 위험이 있으므로 꼭 필요한 카드만 발급받습니다. 둘째, 신규 발급 시에 어떤 혜택이 있고 어떤 불이익을 받을 수 있는지 파악해야 하므로 회원 약관, 그리고 상품 안내장을 숙지합니다. 셋째, 이용대금 연체 시 연체 이자 부담 및 신용도 하락의 위험이 있으므로 카드 이용대금 결제일을 준수합니다. 무엇보다 신용카드를 잘못 쓰면 과소비와 충동구매로 재정이 악화되기도 하지만 잘 쓰고 잘 갚기만 한다면 개인의 신용도를 높이는 가장 좋은 수단이 되기도 한다는 것을 기억해 두는 것이 좋겠습니다.
신용카드 잘 쓰기 어렵지 않죠? 지금까지 신용카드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어떠셨나요? 대한민국은 세계적으로 신용카드 사용 비중이 높은 나라 중 한 곳이고 우리나라 성인들은 소비의 절반 이상을 카드로 결제한다는 결과도 나왔을 만큼 우리에게는 익숙하고 중요한 금융수단이니 여러분도 신용카드에 대해 더 깊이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여러분에게 꼭 필요한 금융지식, 다음 편도 기대해 주세요.